자, 여러분들 목포에 왔습니다. 지금 감성돔이 무안 쪽에서 엄청 잘 나오고 있다 해서 금어기 전에 마지막으로 또 한번 잡아보려고 또다시 무안으로 갑니다. 빨리 미끼 가지고 출동해 볼게요. 왜 비가 내리네. <coughs> 쿠씨님 무안 안 오신다면서요 이제 다시는.
제가 언제요 무한하게.
아, <laughs> 드립 좋네. <laughs> 네, 오늘 잡으실 수 있으시죠?
아, 당연하죠. 오늘 뭐 제가 보니까 포인트가 아주 good 포인트입니다.
네. 네.
고기가 딱 지나다니는 길목이니까 오늘 무조건 물때 딱 되죠.
아, 저 이런 포인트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길목.
이런 데가 명당자리입니다.
그치. 딱 지나가다 그냥 지가 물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데서는.
사람도 없고.
예. 오늘 뭐 한번 다대기 한번 쳐봅시다.
그렇죠.
예.
오늘 파이팅!
파이팅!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또 오랜만에 깝용이와 무안에서 다시 한 번 더 만났습니다.
예. 저희가 한번 현장감 있게 과연 진짜 무안의 현실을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자, 이제 따지고 봤을 때 5월달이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이제 한 주 남았나요? 이제 금어기가 곧 걸리기 전에 깔끔하게 뽑고 갈게요.
네.
준비됐습니까?
됐습니다.
가보시죠.
까보시죠.
금일의 미끼는 깝용이와 저는 지꺼시와 참게지렁이를 쓸 겁니다.
네.
네, 두 개를 준비했고, 일단 지금 지꺼시가 또 대란이에요. 재고가 또 생기면은 또 떨어지고 갖고 또 잘 구해가지고 오늘 거의 한 800g 가지고 있거든요. 오늘 무조건 할 수 있죠. 각자 뭐 니는 오늘 지꺼시만 쓸 거야.
지꺼시만 집중적으로
그러면 저는 두 개 섞어서 써볼게요.
섞어서,
왜냐면 홍거시도 무조건 나온다고 알고 있거든.
형님이 홍거시로 잡으면 저도 섞어서.
오케이, 가봅시다.
오케이, 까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이거 로드 같이 설명 들어가도 되죠? 어차피 거의 세팅은 똑같아요.
예, 똑같아요.
자, 금일의 로드는 레드펄스 BT 6-450 에디션 4포, 그 다음에 릴은 스핀파워 프로서프, 원줄은 8합사 3호 세팅에, 채비는 폭스피싱의 또 대세 컬투 채비.
컬투 채비.
그렇죠. 저는 목줄 10호에다가 바늘은 진우 8호와 그 다음에 코우지마다의 16호 바늘 썼습니다.
목줄 씹어요.
예.
돌돔 잡으세요.
아니 뭐 애초부터 세게 가는 거지.
<laughs> 아, 네.
원래 8호 쓸라다가 그냥 썼어.
네. 이하 똑같습니다. 뭐 똑같고, 저는 바늘은 야마 22호.
아직 추자 감성 안 버렸는데 뭘 밖에서 야마이를 쓰냐.
그냥 이 지나가다가 그냥 돼 있는 순간 그냥 후킹 빡 돼버리는.
아이 뭐 요런 데서는 그냥 진우만 써도 돼요.
이런 데서 목줄 10호를 왜 써요?
<clears throat> 자, 어쨌든 빠이.
<laughs> 네, 둘 다 못 버렸어요. 추자 감성.
자, 그래요.
<laughs>
자, 오늘 진짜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하세요, 님들. 예.
좋습니다.
나이스 샷.
하나는 부드럽게, 하나는 조금 장타 던질 듯 하면서 끊어쳐주고.
좋습니다.
아, 좋다. 물이 가네. 물이 갑자기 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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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우, 살감시 같은데.
아, 떼끼 맛이 감질맛 나게 입질하네. 어?
어우, 야, 그거, 야, 이 감시다.
오이 오이 오이, 야, 이 감시다.
야, 감시다.
자, 감시.
근투의 감시 입지. 감시 아닌가?
살감시. 오, 걸었다이.
그렇다.
걸었다이.
오, 완전 묵직하나.
오!
오, 오우, 어우.
오! 이야, 크다.
아니야, 뭐 강태 감겼나? 오, 오, 새끼가
장어? 좋아, 좋아.
장어야. 아, 장어네요.
어, 감시? 장어예요?
네.
아, 오, 사이즈, 오, 괜찮은데?
오, 사이즈 와, 잠깐만.
오!
자, 만족합니다. 저 또 붕신 아닙니까?
오! 좋네.
자, 첫 수는 붕장어 한 6자급 되겠네요.
오, 좋아요.
6자 챙길 겁니다.
오, 좋아요.
장어들인가 봐.
<laughs> 뭐, 붕장어 타자가는 거 아니에요? 걸었다이? 붕장어 아이가?
장어 같다. 어이씨. 자, 또 장어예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역시 붕신. 자, 여러분들, 어제 꽝치고 다른 포인트로 왔습니다. 자, 여기서는 무조건 잡을 건데, 꽃들이 이쁘네요. 무슨 꽃이지? 야생화인가? 이야, 이건 뭐지? 보리인가? 보리, 보리 쌀?
자, 오늘 무안 다른 포인트에서 또 이렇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까지 하고 뭐 저녁에 내려가서 또 다른 포인트에서 할 거라서 열심히 한번 물때 시간에 맞춰서 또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로드는 레드펄스 BT 6-40 에디션 쌍포고, 릴은 스핀파워 테사, 라인은 8업사 3호, 채비는 스네이크 1단 채비, 이제 대세 채비, 폭스피싱 컬투 채비죠. 그 다음에 목줄은 썬라인 아지로 카본 8호, 바늘은 야마이 12호, 미끼는 지꺼시 이렇게 사용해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까시죠. 예, 형님. 네.
나 있다.
가벼운데?
에?
있긴 있는데 가벼운데?
응. 뭐요?
살감씨인가? 안 처박는데?
감시 입질은 맞는데.
맞죠, 여러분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는 거.
오, 감시. 나 있다. 오이샤. 이제 가세요, 거제.
바로 이거 아닙니까? 호이 호이
아이씨, 둘 봐, 물때.
호이 호이. 자, 깔끔하게 시작부터 한 마리 잡고 시작합니다. 살아있구만. 내가 바로 던지자마자 이거 느낌 온다 했지? 나온다 했죠, 분명히. 자, 또 왔다. 자, 또 왔다, 또 왔다. 한 마리 나갔습니다. 사이즈 39cm, 뭐 나쁘지 않은 사이즈가 올라왔습니다. 계속 잡아보겠습니다. 아, 좋다. 꾹꾹 처박는다.
나 있다.
자, 아까보다 좋다. 자, 얘는 좀 처박네요. 오, 그래 그래. 오, check it out. 좋아. 오, 야.
샤! 야!
빠진다, 빠져.
야!
야마이 바늘은 안 빠집니다.
살아있죠? 오오오 오오 새끼마 오오오 오.
뭐요?
이건 사짝 있지?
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 뭐야 이거. 얘도 뭐 코딱지만 하노.
아니다.
자, 겨우 3자 후반 아니면 4자 되겠다. 자, 3자 후반 아니면 4자 딱 될 것 같네요. 아까보다 힘이 좋네. 4자 가까이 될 것 같아. 좋아요. 자, 깔끔하게 이거는 41cm 나오네요. 41cm. 뭐 40, 거의 42 가까이 되는데, 야, 41cm.
우와.
나 이거 보고 가고 있는데 깜짝이야. 야, 와, 놓쳤다, 씨. 따. 오, 그치. 새끼 막 이상하게 입기로 씨. 아이, 아이, 가져가, 가져가. 아, 이 새끼 진짜, 이 얌생이 새끼. 아이, 아, 새끼를 진짜 오늘. 자, 여러분들, 이번 무안 일정은 1박 2일로 짧게 낚시해봤는데, 오늘도 이제 내려가기 전에 오전에 잠깐 동안 낚시했는데 그래도 수많은 입질들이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오늘 고기들이 막 확 가져가지를 않고 계속 가져 놀다가 도망가고 약간 그렇네요.
뭐 그래도 두 마리 잡아서 다행입니다. 저는 이제 남해 일정이 있어서 남해 쪽으로 지금 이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 정리 좀 하고 철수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들물 때 만조 때까지는 입질이 좋다가 날물 때 입질이 딱 끊기네요. 여기는 뭐 딱 중들부터 하면 될 것 같네요. 아무튼 남해에서 또 뽑아보자고요. 자, 남해로 이동! 점프해서 이제 바뀌는 거 그거 찍어야 되겠어. 야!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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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자, 깨끗이 정리 다 했습니다. 이건 뭐 장갑 제가 끼고 갈 거고 다 담아놨고요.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남해로 넘어왔습니다. 근데 지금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네요. 이야, 남해 역시 고요하이 이뻐요.